요즘 팰리세이드 사기 너무나도 좋습니다. 오늘 이 차량도 역시나 너무나도 저렴하게 나왔는데요. 2,300만 원대에 나왔습니다. 야, 그러면 깡통이겠네 라고 하실 텐데 제가 팰리세이드를 타봤잖아요. 옵션이 5개가 있습니다. Tech, 라이프스타일, 패밀리, 디자인 셀렉션, 듀얼 선루프 옵션이 있는데요. 오늘 이 차량은요, 듀얼 선루프 빠진 풀옵션입니다. 보통 팰리세이드는 이 테크 옵션만 들어가도 괜찮네 까지는 나오거든요. 근데요, 디자인 셀렉션, 패밀리 옵션, 라이프스타일 다 들어가 있습니다. 바로 보시죠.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의 박상희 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팰리세이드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일단 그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디젤이냐 휘발유냐. 오늘 준비한 차량 휘발유 차량으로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근데 그건 좀 있는 것 같아요. 요즘에 디젤 차량을 많이 선호 안 하시는 건 맞아요. 실제로 전화 문의도 디젤 문의가 거의 없어요. 팰리세이드는 디젤 차량 찾으시는 분들이 많아요. 왜냐면은 요 가솔린이 엄청 큰 엔진 3.8 엔진을 사용하기 때문에 연비가 사실 그렇게 좋지는 않거든요. 근데 저는 다시 팰리세이드 타라라고 하면은 전 디젤 말고 가솔린 탈 것 같아요. 요즘 요 가솔린 질감의 SUV들이 너무나도 좋더라고요. 일단은 세부 사항부터 말씀드릴게요. 이 차량 19년 1월에 등록한 차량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약 11만 킬로 정도 달렸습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는 적정 키로수를 달렸지만 약간 조금 더 넘은 수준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성능 기록부 보여주시면 외판 교환이 없는 완전 무사고에 엔진 미션 하체 미세누유 없는 성능 올양호의 차량입니다. 가격이 2,330만 원입니다. 괜찮죠? 근데 옵션이 괜찮은 수준이 아닙니다. 정말 꽉 차 있어요. 옵션 값만 해도 이미 어마어마합니다. 이거 둘째치고 이제부터 새로운 장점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 전차주가 댐퍼를 바꿔놨어요. 그래서 승차감이 상당히 좋아졌고요. 그 댐퍼 바꿔놓은 것만 해도 한 120만 원 정도 했다라고 하더라고요. 이 프레스티지 등급이거든요. 등급이 당연히 뭐 LED 라이트 나오는 거 보시면은 프레스티지라는 걸 알 수가 있겠지만 프레스티지 등급에는 원래 ambient light가 안 들어갑니다. 이쪽으로 잠깐만 와보시면은 전차주가 뭘 해놨냐? Ambient light를 여기 도어 트림부터 대시보드 라인부터 2열의 도어 트림까지 싹 ambient를 튜닝을 해놨습니다. 근데요, 요게요, 짜치는 ambient들이 있어요. 가끔 이 광섬유가 보이는 ambient들이 있는데 정말 비싸고 잘하는 데 가면은 Hidden ambient라는 거를 해주거든요. 그거를 해놨어요. 그거를. 그래갖고 타보시면 만족할 겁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팰리세이드가 있었으면은 요 튜닝은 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끝이 아닙니다. 팰리세이드 원래 사이드 스텝 안 들어가죠. 사이드 스텝 추가 시공해놨고요. Afterblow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여름에 에어컨 틀고 겨울에 히터 틀고 하면은 이제 수증기가 생기잖아요. 시동을 끈 상태에서 안 말리면은 곰팡이가 생기거든요. 근데 이 에어컨 필터를 말리기 위한 팬을 계속 돌릴 수 있는 기계가 있어요. 그게 바로 afterblow라고 합니다. 그래서 시동이 꺼진 상태에서도 팬이 몇 분 정도 더 돌아가서 그 에어컨 필터를 말리는 게 afterblow인데 그거 역시 전차주가 설치를 해놨고요. 끝이 아닙니다. 자, 이 차량 소모품 교환 시기 알려드릴게요. 2024년 9월에 미션 오일 교체했습니다. 보통 엔진 오일은 한 7,000km에 갈잖아요. 미션 오일은 한 10만 km 정도에 갈거든요. 오늘 이 차량 미션 오일 갈아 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나가서 미션 오일 갈 필요, 돈 들일 필요 있겠어요? 없겠어요? 없습니다. 그리고 24년 1월에 배터리까지도 교체를 해놨고요. 전차주께서 주기적으로 소모품을 교체를 했다고 하니까 차량 상태는 말씀 안 드려도 참 좋다라는 걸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 차량 2,330만 원입니다. 앞쪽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요 프레스티지 등급부터는 기본적으로 LED 헤드라이트가 장착이 됩니다. 근데 요 아래 등급 익스클루시브에는 두 발밖에 안 들어가 있는 헤드라이트, 할로겐 램프가 들어가요. 프레스티지는 와야지 요런 LED 헤드램프가 나오고요. 전면부 보셨을 때 그릴 쪽에 전방 카메라 있어요. 전방 카메라만 있냐? 사이드미러 카메라, 후방 카메라로 총 4개의 카메라로 뭐한다? Around view 할 수 있습니다. 이 차량은 테크 옵션 들어가기 전에 그냥 프레스티지 등급이어서 기본 옵션으로 반자율 주행 옵션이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around view, 반자율 주행 다 할 수 있는 녀석으로 준비가 되어져 있고요. 또 프레스티지 등급 같은 경우에는 휠도 20인치로 바뀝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휠이 20인치에 20인치 맞나? 하나, 둘, 셋. 20인치의 휠이 들어가 있다. 와, 전차주가 타이어도 또 변경을 해놨습니다. 타이어 상태도 80% 이상 남아있고요. 타이어도 새 거라는 증거로 여기 스티커 붙어져 있는 거 보이시죠? 휠 컨디션 깨끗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자, 앞쪽 휀다부터 뒤쪽 휀다까지 외판 봤을 때 외판 컨디션 좋고요. 전차주가 또 진짜 차를 아꼈네. 요런 PPF 필름 그대로 다 살아있습니다. 요런 필름 다 살아있는 거 확인이 되고 있고요. 아래쪽에 사이드 스텝까지 달아놓은 것만 해도 전차주의 애정이 보여요. 그리고 이 차량 디자인 셀렉션이라는 추가 옵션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디자인 셀렉션은 시트 색깔이에요. 그리고 천장 스웨이드로 바뀌는 거, 그 옵션이 추가가 돼 있어요. 그 옵션을 추가하면서 버건디 색깔의 디자인 셀렉션 옵션을 선택을 했다. 근데 2열 보시면은 오? 얘 7인승이네 라고 하실 거예요. 맞아요. 1열에 2명, 2열에 2명, 3열에 3명 탈 수 있습니다. 보통 요런 차량들 보고 2열에 독립 시트인 차량들이 보통은 6인승이거든요.
근데 얘는 차가 크니까 7인승이에요. 7인승 혹은 8인승. 2열이 이제 독립 시트가 아니면 8인승인 거죠. 3열이 3명 앉을 수 있으니까. 자, 뒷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도 많이 남아 있고요. 한 70% 이상 남아 있습니다. 휠 컨디션 역시나 너무나 좋고요. 자, 뒤쪽으로 오시면은 현재 시동을 걸어놓은 상태에서 레이노 썬팅지 한번 봐주시고요. 여기에 보시면은 3.8 H트랙이라고 붙어져 있는데 H트랙은 4륜을 뜻하는 거거든요. 근데 아쉽게 이 차량 오늘 2륜의 차량입니다. 요거는 스티커만 붙여놓은 거다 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제가 라이프 스타일이라는 옵션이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자, 라이프 스타일이 어떤 옵션이냐? 일단은 트렁크 열면 보이는 요 크레모아 LED 등이 라이프 스타일 옵션이 들어가야지 들어가고요. 자, 추가적으로 요 지금 검정색 매트 보이죠? 팰리세이드. 요게 저는 싸제품인 줄 알았는데 라이프 스타일이라는 옵션을 넣으면 요걸 넣어주더라고요. 그래서 트렁크에 뭐 스크래치 안 나게 요렇게 하는 건데 요거는 굳이 쓸모 없을 것 같아요. 왜냐? 전차주가 트렁크 매트에 이미 이런 엠보싱 매트를 다 해놨어요. 그래서 요거는 뭐 집에 보관하셔도 되고 아니면 중고로 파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요게 뭐 사용법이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저는 크게 의미 없는 것 같아요. 요게 일단은 제일 마음에 듭니다. 자, 그리고 패밀리 옵션이라고 말씀드렸죠. 패밀리 옵션은요, 여러분들 요쪽에 보시면은 2열과 3열이 전동으로 눕혀지고 3열 같은 경우에는 세워지는 기능까지도 있는 게 패밀리 옵션이다. 가족들이 타야 되니까 이런 옵션이 있다. 일단 트렁크 공간 너무나도 널찍하고 마음에 듭니다. 저도 팰리세이드 탔던 게 정말 만족했던 차량 중에 하나였어요. 자, 운전석 쪽 측면 볼게요. 뒤쪽 휀다부터 앞쪽 휀다까지 외판 봤을 때 외판 컨디션 역시나 너무나도 좋고요. 정말 흠잡을 곳 없지만 약간의 문콕 정도만 감안해 주시면 되겠다. 2열에 선 바이저 들어가 있고요. 지금 문 열렸다고 여기 ambient 깜빡 깜빡 거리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요런 ambient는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문 열린 쪽만 지금 보니까 빨간색으로 되고 있고 다른 쪽은 저렇게 색깔이 변경되고 있는 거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2열에 만약에 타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여기에서 버튼 한번 띵 눌러주면은 요런 식으로, 그러면 3열까지 타기 정말 수월하겠죠. 버튼만 눌러주면 이렇게 움직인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니까 요 아래쪽에 풋등도 다 달려갖고 깜빡깜빡 하고 있는 거 보여지고 있네요. 자, 운전석 쪽 시트 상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죽 상태 한번 봐주시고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이런 거 다 들어가 있고 전동 시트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전반적인 컨디션 너무나도 좋고요. 옵션마저도 너무나도 완벽한 녀석이니까 나머지 옵션 들어가서 보시죠. 자, 이렇게 1열에 탑승했습니다. 일단 스마트키 이뻐요. 전차주가 이렇게 레드 스티치로다가 깔끔하게 이쁜 스마트키를 보유를 하셨고요. 자, 현재 시동은 걸려져 있습니다. 주행 가능 거리 245km고요. 아래쪽에 11만 3,840km 달린 차량입니다. 자, 위쪽부터 보여드리면 일단 썬루프가 없다라는 거는 옵션이 빠졌다라는 거겠지만 저는 실제로 듀얼 썬루프 있는 팰리세이드에 탔지만 잘 열진 않았었어요. 근데 뭐 있으면 좋은 거고 없어도 타는데 지장은 없잖아요. 그래서 썬루프 아쉽진 하지만 이 금액대에는 썬루프도 없고 around view 없어도 되는 금액대예요, 사실. 자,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블루링크 기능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역시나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뒤쪽으로 보시면 블랙박스가 설치되어져 있는데 요것도 바꾼 지 얼마 안 되셨다고 해요. 그래서 블랙박스도 보면은 엄청나게 이쁘게 잘 나오고 있죠. 화질도 상당히 좋습니다. 대시보드 컨디션 보여주시면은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고요. 이 팰리세이드에서 제일 중요한 옵션이 테크 옵션이에요. 제가 아까도 잠깐 설명드렸었지만 테크 옵션에 뭐가 들어가냐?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갈 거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물론 크렐 사운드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around view는 테크 옵션이 있어야지 들어가는 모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기판에도 around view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사이드미러 카메라까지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테크 옵션이 상당히 중요한데 일단 그 옵션이 들어가 있고, 자, 가운데 보시면 10.25인치 내비게이션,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뭐 내비게이션 버튼들, 풀 오토 공조기, 그 다음에 이렇게 전자 버튼식 기어가 있습니다. 옆으로 드라이브 모드 변경, 1열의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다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 자, 그리고 이쪽으로 한번 보시면은 넓은 수납 공간이 있어요. 지금 여기에는 컵홀더로 쓸 수가 있는, 그치만 넓은 수납 공간으로도 아니면은 컵홀더로도 쓸 수가 있고요. 이쪽에 핸드폰 놓으면은 핸드폰 무선 충전됩니다. 요것만 해도 수납 공간 정말 엄청난데 기어 콘솔 아래쪽으로 엄청나게 넓은 수납 공간이 있거든요. 참고만 하시고요. 자, armrest 공간도 확인해 주시고, 핸들 보여주시면은 가죽 핸들의 사용감도 거진 없이 좋고요. 음성인식 핸즈프리 기능, 크루즈 컨트롤에 반자율 주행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뭐 auto light, auto wiper 당연한 거고요. 일단은 이 웅장한 SUV를 3.8 엔진의 6기통 엔진으로 끌 수 있다는 거. 근데 당연히 디젤 소리가 엄청나게 날 것 같지만 엄청나게 조용하게 쭉 밀고 나가는 힘, 요게 정말 저는 SUV 팰리세이드 휘발유만의 매력인 것 같습니다. 자, 나가서 나머지 설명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가보시죠. 자, 이렇게 저랑 같이 팰리세이드 차량 보셨고요. 이 차량 휘발유 차량입니다. 옵션 상당히 좋은데 전차주의 애정이 더욱더 좋은 차량이에요. 사실 이렇게 뭐 댐퍼 바꿔놓고 ambient 해놓고 사이드 스텝 달아놓고 afterblow 해놓고 이걸 누가 해요? 요런 차는 돼 있습니다. 이런 차를 사시는 거는 이득이겠죠. 아래쪽에 총비용 보시고요. 좌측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